마가복음 15장 6절부터 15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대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을 앎이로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게 되는 그 과정 중에 예수님 대신에 한 사람 바라바가 노임을 당하고 바라바가 있던 자리, 그 죽음의 자리, 사형을 받는 자리에 예수님이 서시는 이야기를 보고 있어요. 새벽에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 예수님을 이끌고 빌라도에게 갔습니다. 빌라도는 뜰에서 나와서 보고 그를 예수님을 끌고 들어가고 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오늘 이제 6절을 보면 그 속에서 예수님을 신문했을 때 죄가 없었잖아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랬더니 네 나라 사람들이 너를 넘겼다. 너가 유대인의 왕이냐? 내 나라는 이 땅에 속하지 않았다. 나는 왕인데 난 진리를 전하러 왔다. 이게 이제 예수님께서 직전까지 하셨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빌라도가 진리가 뭐냐? 그러고서 예수님을 죄가 없는 것을 알고, 예수님이 죄가 없는 것을 알고 나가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 백성들에게 이 사람은 죄가 없다 라고 하니까 지금 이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군중들이 소리를 지르는 거죠. 근데 그 군중들이 소리를 지르는 과정 가운데 이 11절을 보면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하고 있다 그래요. 그런 과정 속에서 무리를 충동해서 한 사람을 내어달라고 하거든요. 여기 이제 그 6절을 보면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유월절에 그런 일을 벌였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월절이 자신들이 애굽에 있을 때 그 노예로 살고 늘 죽음을 앞에 두고 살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먹게 하고 어린 양의 피를 발라 그들을 그 사망에서 건지신 사건을 기억하여 그들이 유월절이 되면 그 죽음 앞에 있는 사람을 놓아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자신들이 어떤 행동을 통하여 선포하고 기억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유월절에는 죄수 하나를 놓아주는 전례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빌라도가 그것을 알고 그러면 이 사람을 놓아줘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나름대로 빌라도는 머리를 썼습니다. 그래서 당시 가장 악한, 극악한 사람 바라바를 놓아줘요. 그 바라바는 이 사람이 이제 강도 바라바라 그러는데요. 이 강도란 말이 우리가 알고 있는 칼 들고 와서 사람 찔러 죽이고 물건 뺏고 이런 저질스러운 강도가 아니에요. 이 강도는 테러리스트예요. 그러니까 민족주의자죠. 그래서 헤롯 열심당에 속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당시 유대 지도자들, 로마에 붙어서 먹고 살던 사람들, 그러니까 헤롯당, 사두개파, 그리고 나아가서 바리새파도 이들 이 테러의 대상이 됐죠. 그래서 칼을 품고 다니다가 그들을 찔러 죽이고 또 심지어는 그 집들을 약탈해서 가난한 자들에게 돈을 나눠주고 나름대로 독립운동과 비슷한 사람, 그 수정, 그들 중에 대표가 이 바라바인 거예요. 이 바라바를 내어준다 그러면 당시 앞에 섰던 사람이 대제사장, 사두개인, 바리새파, 장로들 다 바라바의 표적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저놈이 풀려나면 우리가 언제 테러당할지 모른다라는 두려움이 있었고, 그리고 그를 죽여야 되는 게 그들의 생각이었는데 지금 빌라도는 나름대로 외통수를 뒀다고 둔 거예요. 그러니까 빌라도가 예수를 놔줄까 아니면 바라바를 놔줄까 라고 하면 사람들은 차라리 예수를 놔줘라 라고 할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바라바를 놔달라고 소리를 놓아달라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 지도층 입장에서는 바라바 한 사람이 칼 들고 돌아다니는 것보다 예수님의 영향력이 더 무서웠던 거죠. 그래서 예수를 죽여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세상이 두려워하는 것은 교회의 칼이 아닙니다. 교회의 세력이 아닙니다. 교회가 뭉쳐서 소리를 낸다고 세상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세상이 무서워하는 것은 뭐냐? 예수님의 영향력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먼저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고 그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가정과 직장에서 살아갈 때 그 영향력이 드러나고 세상은 그 영향력을 무서워하고 그 영향력 앞에서 손을 들든지 아니면 타협을 하든지 할 것입니다. 그게 아브라함에게 찾아왔던 아비멜렉, 이삭에게 찾아왔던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계약하자. 너희가 넘어오지 마라. 너희와 함께한 하나님을 내가 봤다. 무섭다. 라고 했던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향력이 너무 무서웠던 거죠. 여기 바라바의 칼보다 예수님의 영향력이 무서워서 바리새인들은 그리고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 지르고 그것도 잘 안 통하니까 백성들을 충동하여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바라바를 놔달라고 하는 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 바라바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거기 그에 대해 소개하기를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는 자가 있다 그래요. 여기 민란을 꾸몄다. 바로 로마에 대항하고 기득권층에 대항했던 사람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를 이제 그의 이름이 바라바예요. 바라바는요, 아람어예요. 바르아바 그러거든요. 바르아바는요, 바르가 아들이고요, 아바는 아버지예요. 그 바르아바는요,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말이에요. 이게 이름일 리는 없잖아요. 이름이 아버지의 아들, 이런 이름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고대 사본엔, 시리아 사본이라든가 고대 여러 사본에는 이 사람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요. Jesus 바라바예요. 그러니까 예슈아 바라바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이름이 예수예요. 예수님도 이름이 예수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고요. 이 사람은 아버지의 아들 예수예요. 너무 묘하죠? 두 예수가 서 있는 거예요. 바라바는요, 민중들을, 그 사람들을 움직여 소요를 일으키고 나름대로 자기가 원하는 나라를 만들겠다는 게 바라바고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한 사람을 변화시켜 우주보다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구원하여 영혼 구원하는 게 목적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영혼을 구원하겠다는 것이었고요. 자기를 죽여 자기를 십자가에 내주어 영혼을 구원하는 사람이고, 바라바는 사람을 죽여 자기가 원하는 나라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 하나님의 아들 예수, 아버지의 아들 예수, 바르아바, 그러니까 Jesus 바르아바라고 하는 이 사람 얼마나 대조돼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을 변화시키고 싶은 건 모든 성도 속에 있어요. 누군가는 폭력적이고 그리고 칼을 들어 세상을 향하여 무엇인가 하여 자신들이 원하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한 사람이에요. 이 바라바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예전에 나왔던 영화 Jesus Christ 또는 그 Passion of Christ 여기 나왔던 것처럼 막 흉악하고 이빨이 시커멓고 괴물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는 좀 우리 민족의 역사로 하면 안중근 의사, 윤봉길 의사 이런 분들 같은 거예요. 민족적으로 뭔가를 대단한 일을 하고 싶었던 거죠. 그 힘으로. 하지만 그와 비교하여 예수님은 철저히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자를 만들고 그 말씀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그 말씀 때문에 기꺼이 자기 목숨을 복음 증거하다가 내주는 폭력적인 방법이 아니라 복음과 눈물의 기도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겠다는 사람의 대표죠. 근데 우리는 예수님 모습을 되게 빈약하게 보죠. 약하고 또 그를 따르는 사람들의 모습이 되게 어리석어 보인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폭력 앞에서도 당하고 그 압제 앞에서도 그냥 묵묵히 자신이 성도의 삶을 살아가고 복음 외에는 하지 않는 거죠. 근데 반대로 예수 바라바는요, 자기의 방법, 칼을 들어 세상을 뒤엎겠다고 하는 세력, 그리고 세상의 방법, 그 너도 칼을 들었냐? 나도 칼을 들게 라고 했던 방법으로 하려고 했던 거죠. 이미 우리가 말고의 귀를 자르던 베드로에게 칼로 서는 자는 칼로 망한다고 했던 말씀을 들었어요. 여기 바르아바는 우리 속에 있는 모습이에요. 우리도 세상을 바꾸고 싶고 내 삶을 바꾸고 싶고 내 개인의 삶이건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건 무엇이건 민족을 바꾸고 싶건 있단 말이에요. 그 바르아바, 그러니까 아버지의 아들 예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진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지 못하고요. 우리 속에 계신 성령님의 요구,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고 그 세상이 어리석어 보이는 방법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거예요. 무릎을 꿇고 말씀에 의지하여 성도의 삶을 묵묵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세상에 돌을 맞기도 하고 십자가 지기도 하지만 결국은 그 죽음을 통하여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넘겨줄 줄 알고 했는데 바라바를 내어달라 하여 빌라도는 예수님을 끌어다 채찍질해요. 막 때려요. 그리고 군병들에 내줬더니 군병들은 가시관을 씌우고 홍포를 입히고 막 뒤에서 때리면서 누가 때렸는지 맞춰보라 그러고 막 희롱을 해요. 그럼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아, 불쌍하다. 저 사람이 무슨 죄를 졌어? 라고 감동을 받을 줄 알았단 말이죠. 그러고 나서 빌라도가 다시 나가서 물어요. 유대인의 왕이냐 바라바냐? 그랬더니 요한복음에 보면 바라바를 놔달라고, 그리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더욱 소리질러 예수님을 내어주는 장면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고 살아야 돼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셨던 방법, 그분이 사셨던 방법을 따라 오늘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가장 작게는 여러분의 가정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를 생각하고 사셔야 돼요. 내 방법, 내 경험, 세상의 지식으로 가정에 돌아가서 살지 마십시오. 그러면 자기 주장대로 하려고 하고 가족을 아프게 하고 관계를 깨고 그래야 되겠죠. 하지만 예수님의 방법은 원수까지도 사랑하셨던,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도 돌려대고 겉옷을 요구하면 속옷을 내주고 오리를 가라 하면 십리를 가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십자가 지는 겁니다. 우리 십자가 진다 그러면 대단한 걸 생각하잖아요. 어디 비기독교 국가 가서 복음 전하다가 십자가 지고 돌에 맞아 죽고 그럼 대단한 순교를 한 것 같이 생각하지만 진짜 순교는 여러분의 삶의 자리입니다. 거기서 말씀을 따라 자신을 죽이고 말씀을 따라 내게 맡겨진 영혼들을 살려내고 사랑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속에 있는 바라바를 죽이고 우리 안에 우리 잠잠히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도록 해야 되는데, 우리는 예수님을 뒤로하고 바라바를 끄집어내서 바라바의 폭력적 방법으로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내 가정 바꾸고 주변을 바꾸고자 하는 못된 본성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대단하게 여기고 예수님을 더 연약하게 보지만, 이제 우리는 세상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버리고 내 안에 바라바는 뒤로 밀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되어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오늘 하루가 되셔야 합니다. 그것은 선택이 아닙니다. 여기 바라바와 예수님을 선택하라고 했을 때 사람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박고 바라바를 선택해요. 그 바라바를 선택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알면서도 그 짓을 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 성질대로, 내 경험대로, 내가 세상이 원하는 방식대로 살았을 때 어떤 결과가 오는지를 우리는 글이나 그 다음에 경험이나 이런 것으로 알아요. 몰라서 하는 게 아닌데 예수님의 방법보다는 그게 더 강력해 보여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주의 말씀대로 살아보면 뭐가 능력인지 알아요. 정말 예수님이 죽으신 방법대로 내가 죽으면 내 주변에 어떻게 사는지 경험해요. 그것은 진리예요. 진리예요. 여러분, 그럼 오늘 내 안에 바라바는 내쫓고 잠잠히 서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으로 끄집어 올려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이 드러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 내 몸이 내 것이 아니고 내 열심 내 것이 아니라 주님 것인 줄 알고 내 몸을 찢어 그 나누어 주는 마음으로 주변을 섬기고 진액을 뽑아 주변에 생명력을 공급하는 귀한 날 되어 우리 속에서 예수님이 드러나는 귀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